내가 너무 안일했다.
와,
진짜 완벽 그 자체.
오늘 좋다.
장난 아니다.
너무 잘한다.
아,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.
그러니까요.
진짜 오늘 좀 예습들을 하신 건가?
아, 근데 뚱뚱뚱을 아 이거 맞추기 어렵거든요.
그러니까 이게 뚱뚱뚱 이게 가능한 게 진짜
아, 이거 너무 잘한다. 진짜.
오늘 전체적으로 근데 진짜 다 잘해.
진짜.
나이스.
연습했니?
근데 오늘 분들 진짜 하신 것 같아, 다들.
진짜 잘해.
아니 얘들아, 너네 집에 가서 놀라고 했지? 누가? 누가 연습하라고 했어?
되게 좋은 말이다. 되게 좋다. 갑자기 듣고 있었는데 뭔가 좀 달라.
이야. 학고열 엄청나.
보통은 예습하라 했지 누가 놀라고 했어 이건데 누가 예습하라 했어 놀라 했지.
아니야. 아, 잘한다, 잘한다. 아, 좋아요, 좋아요.
자, 우리 퍼랭이 팀. 예습했어요? 잘했어. <laughs> 잘 놀았어, 아주.
내가 내가 안 시켜줘도 잘하잖아.
도나. 도나, 너.
진짜로.
딱히 뭐 안 해도 되겠다.
영재들 아니야, 영재들 진짜.
다들 연습하고 왔니?
예습할 거야, 안 할 거야? 복습할 거야, 안 할 거예요? 그럼 이제 뭐 할 거예요? 노는게 제일좋아.
너무 좋다 여기.